자, 오른쪽부터. 자, 왼쪽.
네. 하는지 몰라가지고.
예, 우선 졸업한 소감 말씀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같이 그 졸업하고 가장 하고 싶은 것도 말씀해 주세요. 마이크 가까이 대주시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작년 십일월에 데뷔한 신인 가수 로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졸업을 하게 됐는데요. 제가, 어, 여기 이 학교에 오고 싶어서 입시를 준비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졸업을 한다니까 되게 아쉽고 지금까지 지내던 친구들이 되게 많이 보고 싶을 것 같고요. 졸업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음악에 전념해가지고, 어, 많은 분들께 저의 노래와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성인이 돼서 하고 싶은 거 하나.
네?
졸업하고 하고 싶은 거 하나.
졸업하고 나서요? 아, 성인이 돼서요? 성인이 돼서, 성인이 돼서 말해도 되나? <laughs> 너무, 너무, 네. 성인이 돼서 할 수 있는 건 모두 다 하고 싶죠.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